미국, 유럽연합, 중국, 일본 등 전 세계 주요국들이 심각한 폭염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은 이번 주 초부터 남부에서 동북부까지 걸쳐 광범위하게 발생한 열돔 현상으로 인해 워싱턴 디씨, 뉴욕, 필라델피아, 세인트루이스 등 주요 도시에서 기온이 최대 삼십팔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이에 씨엔엔은 이번 폭염이 미국 동해안이 겪은 십 년간 최악의 유월 더위라고 설명했으며 대서양 반대편 유럽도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오일 블룸버그는 유럽이 심각한 폭염에 산불과 정전 위협을 겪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루벤 델 캄포 스페인 기상청 대변인은 블룸버그를 통해 스페인 기온은 삼십구 도에 달할 것으로 전망된다며 다음 주에 북아프리카에서 더운 공기가 유입되면 사십이 도까지도 치솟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프랑스에서도 기상청이 남부 전역에 폭염 경보를 발령했으며 동아시아 국가들도 심각한 폭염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상예보업체 어큐웨더에 따르면 이십육일 기준 일본 도쿄 주간 최고 기온은 삼십오 도까지 오른 뒤 다음 주까지도 비슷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중국 기상청은 이십사일 기준 베이징 기온이 사십 도가 넘었다고 발표했으며 이십오일부터는 허베이성을 포함한 북부 지역 곳곳이 비슷한 기온을 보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번 극한 폭염 소식을 접한 기후 전문가들은 모두 지구 온난화의 원인이 된 온실가스 배출을 빠르게 줄여야 한다고 목소리를 냈습니다.